여러분 안녕하세요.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영어입니다. 오늘은 20번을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판사에서, 그 다음 신문사에서 여러분은 알게 됩니다. 다음의 사실을. 실수가 아니다. 만일 그것이 끝나지 않는다면, 인쇄물로 끝나지 않는다면, 즉 출판되지 않으면 그것은 실수가 아니다라는 이 다음과 같은 이 사실을 여러분은 알게 될 거라는 거예요. 배우게 될 거라는 거죠. 그것은 이메일에게서도 동일합니다. 나쁜 어떤 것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만일 여러분이 누르지 않는다면 send 버튼을. 여러분이 작성한 것은, 즉 여러분이 쓴 것은 가질 수 있습니다. 오타를, 사실에 대한 어떤 오류를, 그리고 무례한 코멘트 또는 무례한 말을 가지고 있을 수 있고 분명한 또 명백한 거짓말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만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만일 여러분이 쓴 그것을 보내지 않았다면 여러분은 여전히 그것을 수정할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. 여러분은 수정할 수 있습니다. 어떠한 실수를. 그리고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할 겁니다. 그 차이를 또는 그 변화를. 물론 행동하는 것보다 말하는 것이 더 쉽습니다. 이것은 행동하는 것보다 말하는 것이 더 쉽습니다. 전송은 여러분의 컴퓨터의 가장 매력적인 명령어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이 전송 버튼을 누르기 전에 확실히 하십시오. 여러분이 마지막으로 한번 마지막으로 신중하게 여러분의 문서를 읽는 것 전체를 확실히 하세요. 네, 지금까지 공부한다고 고생 많으셨고요. 이 영상은 짧기 때문에 최소한 5번에서 10번 정도를 반복해서 보세요. 그러면 좋은 성적 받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